최근 모바일 게임, 그 중에서도 서브컬처 장르의 게임들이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재미있고 쟁쟁한 서브컬처 게임들이 많긴 하지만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 출시를 예고하며 많은 이들을 기대하게 만들고 있는 신작 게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렇다면 과연 어떤 게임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호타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이환입니다. 이환은 서브컬처 장르의 오픈 월드 알피지인데요. 플레이어는 이상과 일상이 공존하는 도시 헤티로시티를 중심으로 도시를 탐험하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상현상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헤티로시티에는 오락실이나 식당, 빨래방, 편의점 등 일상적인 공간들이 다수 구현되어 있고 카센터나 부동산을 통해 나만의 차량이나 집을 마련할 수도 있는데요. 차량의 경우 범퍼나 헤드라이트, 도색 등 외형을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부품에 따라 접지력, 제동력, 하중, 회전속도, 토크까지 총 다섯 개의 스탯을 조절해 플레이어의 입맛대로 차량을 튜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튜닝한 차량을 타고 도시 곳곳을 누빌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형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자재로 도시를 누빌 수 있어 소위 미소녀 지티에이라고 불리고도 있죠. 한편 플레이어는 무면허의 이상 헌터로서 골동품 가게 에이본의 의뢰를 받아 도시 내의 이상현상을 처리하고 이 과정에서 여러 동료들과 만나며 다양한 사건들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도시를 돌아다니다 보면 갑작스레 이러한 이상현상이 발생해 전투에 돌입하게 됩니다. 전투의 경우 최대 네 명의 캐릭터로 파티를 구성할 수 있으며 기본적으로 일반 공격과 스킬, 궁극기, 그리고 회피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각 캐릭터마다 속성이 존재하는 등 최근 수집형 액션 알피지 하면 떠오르는 전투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외에도 날씨의 변화나 비에 젖은 도로 위를 주행할 때 물이 튀는 효과 등 언리얼 엔진 오 점 오 기반의 그래픽으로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다만 그에 따른 시스템 요구사항이 높은 편이고 일 차 씨비티를 체험해본 유저들에 따르면 아직은 최적화가 부족하다 보니 정식 출시 전까지 접근성과 최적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가 관건일 것으로 분석되고 있죠. 이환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글로벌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이퍼그리프의 명일방주 엔드필드입니다. 엔드필드는 오픈 월드 기반의 실시간 전략 알피지로 명일방주의 후속작이기도 한데요. 플레이어는 엔드필드 공업의 관리자로서 탈로스 투 세계를 탐험하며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엔드필드가 다른 오픈 월드 서브컬처 게임과 차별되는 점이라면 건설 시뮬레이션 요소를 결합했다는 점인데요. 맵 곳곳의 자원을 채굴한 뒤 기지를 구축해 재료 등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한편 전투의 경우 기본적으로 네 명의 캐릭터로 파티를 구성해 실시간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요. 이때 플레이어가 조종하는 캐릭터는 총 네 개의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며 나머지 파티원들은 에이아이 기반의 자동 전투를 진행합니다. 물론 실시간으로 조종하는 캐릭터를 변경할 수도 있고요. 명일방주 엔드필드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또는 삼 분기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는 넷이즈 산하의 게임 스튜디오 네이크레인의 무한대 ananta입니다. 무한대는 서브컬처 장르의 open world 알피지인데요. 플레이어는 초자연적 현상으로 혼돈에 빠진 노바시티를 배경으로 카오스에 맞서는 기관 에이씨디 소속 엘리트 조사관이 되어 모든 규칙이 파괴된 세계를 탐험하게 됩니다. 노바시티에서 플레이어는 클럽에서 파티를 즐기거나 도서관을 방문하고 예술박물관을 관람하는 등 다양한 즐길거리를 체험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장소들을 이동하는 과정에서 차량은 물론이고 로프를 타거나 벽을 타고 달리는 등 화려한 액션을 즐길 수 있죠. 또한 전투 액션 역시 화려한 편으로 초능력이나 다양한 무기들을 사용해 전투를 즐길 수 있는데요. 아쉽게도 현재 무한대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공개되진 않았지만 지난 일월에 진행한 비공개 오프라인 베타 테스트 참여자들에 따르면 피브이에서 선보였던 내용들은 대부분 구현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무한대는 이천이십오 년 연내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번째는 벽람항로 블루아카이브로 유명한 요스타의 스텔라 소라입니다. 스텔라 소라는 액션 어드벤처 알피지로 플레이어는 마왕이 되어 귀여운 미소녀 여행가들과 함께 거대하고 신비로운 미궁 별의 탑을 정복하고 노바 대륙을 탐험하며 숨겨진 수수께끼를 풀어나가게 되는데요. 애니메이션풍의 그래픽과 함께 랜덤으로 등장하는 스킬들을 조합해 매번 새로운 전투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스텔라 소라의 출시일은 이천이십오 년 연내로 추측되고 있으며 오는 오월 십육일까지 국내 첫 씨비티 참가자를 모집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스텔라 소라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오딘, 발할라 라이징으로 잘 알려진 국내 게임사 라이온하트 스튜디오의 프로젝트 C입니다. 프로젝트 C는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기반으로 한 수집형 육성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마법학교의 멘토로 부임하여 학생들과 함께 다양한 에피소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자세한 정보가 공개되진 않았지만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와 유사한 형태의 로그라이트 육성 게임일 것으로 추측되고 있으며 이렇게 성장시킨 캐릭터를 전투에서 사용할 수 있을 예정이죠. 프로젝트 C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블랙클로버 모바일로 잘 알려진 국내 게임사 빅게임 스튜디오의 브레이커스 언락 더 월드입니다. 브레이커스는 헌팅 액션 알피지를 표방하고 있는 게임으로 서브컬처 몬스터헌터라고도 불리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천사들의 전쟁으로 인해 분열된 대륙 세라피아를 배경으로 동료들과 함께 잠공정을 타고 세상의 모든 지식이 모여있다는 전설의 장소 신들의 서고로 향하게 됩니다. 공개된 영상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세 명의 캐릭터로 파티를 구성해 전투를 진행하며 실시간으로 조종할 캐릭터를 변경하거나 다양한 스킬을 사용하는 것은 물론
俺の弓は魂すら射抜く。
보스 몬스터가 특수한 기믹을 사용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브레이커스의 유통사가 다름 아닌 엔씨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여러 의미로 화제가 되고 있기도 한데요. 브레이커스 언락 더 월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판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듀엣나이트 어비스입니다. 듀엣나이트 어비스는 오픈 월드 기반의 액션 알피지인데요. 독특하게도 처음 메인 스토리를 풀어나가는 주인공이 한 명, 그런 주인공의 꿈속에서 나타나는 한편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주인공이 한 명 있어 일종의 더블 주인공 체제로 진행됩니다. 또한 그런 주인공들이 무언가를 선택할 때 마치 발더스게이트 쓰리처럼 성향과 관련된 파라미터가 증감하기도 하죠. 전투의 경우 대부분의 캐릭터가 근접 공격과 원거리 공격 두 가지를 모두 사용할 수 있고 액티브 스킬 역시 두 개씩 존재하기 때문에 다양한 방식으로 전투를 즐길 수 있으며 오픈 월드 특유의 벽타기 액션이나 spiral 점프를 이용해 빠르고 호쾌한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듀엣나이트 어비스는 이천이십오 년 연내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에픽세븐으로 잘 알려진 국내 게임사 슈퍼크리에이티브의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입니다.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는 카드를 이용한 턴제 알피지로 로그라이트 요소까지 가미되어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카오스라는 미지의 힘이 잠식한 세계관을 배경으로 동료들과 함께 카오스를 구성하는 코어를 찾아 떠나게 됩니다. 또한 로그라이트 요소 외에도 유저의 선택에 따라 배드 엔딩을 맞이한다거나 현혹, 죄책감, 공포 등 마치 다키스트 던전을 연상케 하는 요소도 등장해 어둡고 절망적인 느낌이 드는 매운맛의 게임일 것이라 추측되고 있는데요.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는 이천이십오 년 연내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국내 게임사 넷마블의 몬길 스타다이브입니다. 몬길 스타다이브는 수집형 액션 알피지로 아마 왕년에 모바일 게임 좀 해보셨다 하는 분들이라면 다들 잘 알고 계실 몬스터 길들이기의 후속작인데요. 베르나, 클라우드, 미나 등 전작에 있었던 주요 캐릭터가 그대로 등장하며 플레이어는 몬스터를 길들이는 힘을 지닌 야옹이와 함께 몬스터들이 난폭해진 이유를 추적하기 위한 여정을 떠납니다. 전투 역시 전작과 마찬가지로 세 명의 캐릭터로 파티를 구성하며 지난 지스타 이공이사에서 공개된 시험 버전에 따르면 캐릭터마다 세 개의 스킬과 회피를 사용해 전투를 즐길 수 있죠.
당신의 운명은 여기까지.
몬길 스타다이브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뉴스 영래기였습니다.